Un amore così grande, un amore così grande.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 심리, 사회, 연애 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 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 트바로티 김호중님에 대한 이야기를 할까 합니다. 먼저 김호중님의 이야기에 앞서서 김호중님의 군 제대 날짜, 공익 소집제 날짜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사월 십일일입니다. 우리 옵스킨 달력으로는 사백이십사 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권영찬의 달력으로는 사월 십일일에서 이제 십삼 개월하고 이십구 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김호중님이 논산훈련소 입소한 지 이제 십일 일째 되는 날입니다. 반이 넘어간 겁니다. 이제는 기울은 거죠. 조금만 기다리시면은 김호중님 금방 훈련소 퇴소날이 다가올 것 같습니다. 충성! 훈련병 김호중 훈련 끝났습니다. 이상무 하고 우리 서초구청 관련 복지관으로 다시 재배정될 것 같습니다. 그날을 기다리면서 오늘 우리 트바로티 김호중님을 소재로 와 있는 우리 알레한드로 비질란테 형님 드디어 열 시 반쯤에 새로운 작품이 올라와 있습니다. 오늘은 형형색색의 우리 위대한 사랑의 작품이 올라와 있습니다.
Un amore così grande, un amore così grande.
네, 이 작품 하면 떠오른 거 있으시죠? 제가 예전에 분석해드린 것처럼 우리 박술녀 선생님의 색동조그리 그리고 한복조그리랑 많이 비슷합니다. 한번 보시죠.
Un amore così gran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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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 amore così,
이번에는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un amore così gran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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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n amore così.
네, 안녕하세요. 미스터트롯 트바로티 김호중입니다. 어, 솔로 선생님, 제가 한복을 입게 되어서 정말 영광이고요. 어, 오늘 꼭 잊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사실은 우리 비질란테 형님 작품 중에서 이렇게 일곱 가지 빨주, 노초, 파남보 중에서 우리 녹색을 빼고 다양한 색깔을 혼합해서 색상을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작품 어떤 게 있는지 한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Dileguo notte tramontate stelle.
네, 다양하게 있는 거 확인하셨죠? 아마 기-, 기억이 새록새록 올라오실 겁니다. 네, 여기에 덧붙여서요, 우리 알레한드로 비질란테 형님의 트윗에는요, 여러 가지 다양한 소식이 올라가 있습니다. 먼저 우리 김호중님의 전시를 한다는 우리 기자분의 뉴스를 올려놓고 아주 즐거워하는 모습이었습니다. 근데 아차 싶었습니다. 여기에서 또 한 번의 실수가 있었습니다. 김호중님을 워낙 급하게 작업을 하다 보니까 김호정으로 했습니다. 뭐 이 정도의 실수는 봐줄 수 있죠. 자, 그럼 다시 한번 이어서 한꺼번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Un amore così grande, un amore così grande.
Dileguata tramontate stelle.
더 비춰줘, 더 내려줘.
Un amore così grande, un amore così grande, un amore così grande, un amore così.
네, 안녕하세요. 미스터트롯 트바로티 김호중입니다. 어, 솔로 선생님, 제가 한복을 입게 되어서 정말 영광이고요. 어, 오늘 꼭 잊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그럼 오늘 하루도 김호중님 음악 들으시고 총공하고 스밍하시고 지금까지의 알레한드로 비질란테 형님의 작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Partirono le rondini dal mio paese freddo e 쌍만사가 춘 몽주.
나는 혼자서 피울 수 없어. 나는 혼자서 피울 수 없어.
자, 오늘은 우리 알레한드로 비질란테 형님의 특종을 알려드릴까 합니다. 오늘 아침 오전에 또 새로운 작품이 올라와 있습니다.
나는 혼자서 피울 수 없어. 나는 혼자서 피울 수 없어.
어제 작품을 좀 더 컬러풀하게 꾸민 어제 작품을 또 다른 외국인이 퍼갔던 자신의 작품을 또 형상화했습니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나는 혼자서 피울 수 없어. 나는 혼자서 피울 수 없어.
네, 그리고 이 작품 다음에 방탄소년단의 작품을 하나 올려놨는데요. 중요한 건 트윗 작품입니다. 트위터에는 많은 작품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런데 인스타그램에서 미처 보여주지 않은 많은 영상들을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놓치지 마시고 인스타그램도 즐기지만서도 비질란테의 트윗을 잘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Partirono le Rondini dal mio paese freddo e 낭만사가 춘 몽주.
작품 있을 때 반 정도나 아니면 아래쪽만 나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랬을 적에 아 혹시 이거 호중님 작품 아닌가 하고 하나씩 눌러보시기 바랍니다. 인스타그램에서는 보여주지 않았던 새로운 작품들과 또 재미도 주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우리 트윗에 우리 하트별로 사십오 초짜리 영상이 있는데요. 하트가 막 떠다니고 있습니다. 근데 김호중님 작품과 김호중님 추억을 고스란히 작품으로 연결했습니다.
Partirono le rondini dal mio paese freddo e 낭만사가 춘 몽주.
네, 여기서 또 한 가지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인스타그램은 보여지지만서도 곧 사라집니다. 그리고 본인이 지정한 작품 외에는 보실 수가 없는 겁니다. 근데 트윗에는 모든 작품을 담아놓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 내가 숨겨놓은 숨은 그림 찾기를 찾으면 내 작품을 감상할 수 있다는 자신감과 함께 또 아이 같은 개구장이 같은 행동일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 하나, 나를 알고 싶으면 나에 대해서 좀 더 연구하라, 이런 생각인 것 같습니다.
Partirono le rondini dal mio paese freddo e 낭만사가 춘 몽주.
자, 그럼 하나씩 다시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Partirono le rondini dal mio paese freddo e 낭만사가 춘 몽주.
김호중님에 대한 노래를 알고 싶거나 또 김호중님에 대해서 다양한 사실을 알고 싶을 때 아마 스쳐 지나가면 보지 못할 겁니다. 좀 더 깊숙이, 좀 더 자세히, 좀 더 정확하게 들여다봐야지 김호중님의 음악과 생각이 보일 수도 있습니다. 비질란테도 마찬가지입니다. 비질란테를 스치고 지나가는 것도 좋지만서도 인스타그램에서 못 보신 장면은 분명히 트윗에서 다시 한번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주 기가 막힌 김호중님에 관한 다양한 작품들이 있습니다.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Partirono le rondini dal mio paese freddo e 낭만사가 Un 몽수
네, 그러면 지금까지 봐왔던 비질란테 작품을 다시 한번 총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Partirono le rondini dal mio paese fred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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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rtirono le rondini dal mio paese, partirono le rondini dal mio paese freddo, partirono le rondini dal mio paese freddo.
알레한드로 비질란테는 고무신을 거꾸로 신은 걸까요? 안 신은 걸까요? 알고 봤더니 피곤해서 그렇습니다. 고무신을 거꾸로 신은 게 아니었습니다. 바로 오늘 김호중님의 작품이 아침 방송 전에까지 제가 체크를 했었는데 사실은 안 올라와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방송을 열 시에 들어갔는데요. 중요한 거는 열 시 십 분쯤에 바로 알레한드로 비질란테 형님이 작품을 올린 것 같습니다. 권영찬, 너 이거 못 볼 거야. 너 생방송할 때 내가 올 거야. 메롱. 요런 거죠.
Partirono le rondini dal mio paese freddo, Partirono le rondini dal mio paese freddo.
제가 제일 중요시 여기는 건요, 우리 비질란테 형님이 너무 무리한다는 겁니다. 저처럼요. 저는 오늘 방송 끝나고 <laughs> 솔직히 고백하겠습니다. 두 시간 잤습니다. 메이크업 한 채로, 이렇게 머리 한 채로 두 시간 자서 지금 제 옷에는요, 메이크업 자국이 이렇게 팔을 베고 자서 메이크업 자국이 있습니다. 근데 비질란테 형님도 무척이나 피곤할 겁니다. 왜냐하면 저보다 네 살이 더 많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아까 시간을 체크하니까요, 서울 시간으로 세 시 삼 분이 우리 미국 마이애미 시간으로 새벽 두 시입니다. 그리고 부에노스아이레스 시간으로 새벽 세 시입니다. 그러면 새벽 두 시까지 작업을 하고 올렸다는 얘기입니다. 다시 한번 박수를 쳐드리고 싶습니다.
Partirono le rondini dal mio paese freddo. Partirono le rondini dal mio paese freddo.
아리스 어머님들, 아리스 선생님들, 비질란테 형님은 고무신 거꾸로 신는 게 아니라요, 밤을 새서 피곤해서 그렇습니다.
Partirono le rondini dal mio paese freddo. Partirono le rondini dal mio paese freddo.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요, 얼마 전 야후재팬에 우리 김호중님 기사가 나간 것 같습니다. 그 내용을 트윗에 올려놓고 또 전 세계 리트윗하고 또 내용을 전했습니다.
Partirono le rondini dal mio paese freddo. Partirono le rondini dal mio paese freddo.
그런데 최근에 우리 아버지 같은 마음으로 우리 비질란테 형님이 우리 호중님이 훈련소 들어갔다고 하니까요, 걱정을 많이 하는 것 같았습니다. 본인은 정작 The best is yet to come이라고 씩씩하고 담백하게 얘기하면서 본인은 부적에 대해서 알아보고 있습니다.
Partirono le rondini dal mio paese freddo. Partirono le rondini dal mio paese freddo.
이거 김호중님을 위해서 부적을 어떻게 쓸까? 그리고, 그리고 부처님이나 또 다른 또 인도 관련해서 불상에 또 기도를 하면 어떨까? 마음이 심란한 것 같습니다.
Partirono le rondini dal mio paese freddo. Partirono le rondini dal mio paese freddo.
근데 중요한 거는요, 아르헨티나는요 구십이 퍼센트가 로마 캐톨릭입니다.
Partirono le rondini dal mio paese freddo.
Partirono le rondini dal mio paese freddo.
그래서 우리 비질란테 형님도 캐톨릭이나 개신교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호중님이 걱정이 되니까요. 본인도 부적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고
Partirono le rondini dal mio paese freddo. Partirono le rondini dal mio paese freddo.
또 여러 가지 부처님 관련 상도 연구하고 있습니다.
Partirono le rondini dal mio paese freddo. Partirono le rondini dal mio paese freddo.
아마 동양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비질란테 형님은 너무나 괜찮은 형님입니다. 제가 의지하고 기댈 수 있어요. 란테 형, 조만간에 소주 한 잔? <laughs> 그리고 비질란테 형님은요, 잊지 않고 또 트위터에 이 영상을 올려놨습니다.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Partirono le rondini dal mio paese freddo. Partirono le rondini dal mio paese freddo.
자, 한번 감상해 보시고요. 최근에 비질란테가 물망초 나를 잊지 말아요 작품을 몇 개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올려놨던 작품 기억나십니까? 제가 한번 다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Partirono le rondini dal mio paese freddo. Partirono le rondini.
야, 정말 대단하네요. 호중님이 올려주신 물망초 영상 너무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윤혁진 단장님이 불러주신 물망초 더더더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호중님이 불러주신 물망초 더더더더더더더더더 훌륭합니다. 왜? 이 방송은 김호중님 사심 편의 방송이기 때문입니다. 윤혁진 단장님 용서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어제의 영상 다시 한번 제가 재편집한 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김호중님 관련 첫 번째 소식은요, 바로 아르헨티나 팝아트 작가 알레한드로 비질란트 소식입니다. 네, 지난 십육 일 우리 아리스 분들을 즐겁게 하는 아주 핫한 뉴스가 있었습니다. 김호중 가요 클래식 이어 세계적인 미술업계도 관심, 세계 팬들 뜨거운 사랑 소식입니다. 미스터 트로트 바로티 김호중을 향한 반응이 여전히 뜨겁습니다. 아르헨티나 팝 아티스트 알레한드로 비질란테는 지난 십육 일 자신의 공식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 김호중 팝아트 작품을 공개했습니다. 해당 그림 속 김호중은 턱시도를 입은 채 강렬하고 맑은 눈빛으로 어딘가를 응시하는가 하면 비현실적인 조각상을 보는 듯한 느낌으로 세계 팬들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그럼 계속해서 알레한드로 비질란테 형님 작품을 제가 정리해봤습니다.
세상 만사가 춘모 세상 만사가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어제 먼저 올려드릴 영상 오늘 첫 번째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알레한드로 비질란테 형님, 우리 호중님 훈련소 입소하는 거 박수를 치면서도 또 응원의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자신의 트위터에 이렇게 보냈습니다. The best is yet to come. 아직 최고는 오지 않았다입니다. 그런데 제가 좀 더 좀 부드럽게 번역을 한다면요. 김호중이 지금의 인기로도 우리 더 클래식 앨범 오십일만 장을 판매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앨범 오십삼만 장을 판매했습니다. 몇 달 사이에 백사만 장을 넘게 판매한 겁니다. 그런데 어마어마한 팬덤입니다. 이번에 군 입소할 때도 보셨겠지만서도 많은 국내 언론사들 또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일반인들의 관심도 큽니다. 김호중님이 입소했을 적에 제 조회수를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김호중님의 인기에 만족하십니까? 저는 아닙니다. 앞으로 카네기홀도 가고요, 유럽 공연도 가고 지금보다도 훨씬 더 많은 인기와 더 많은 사랑을 받을 걸로 봅니다. 그러니까 The best is yet to come, 이 말이 맞는 겁니다. 지금 이거는요, 시작에 불과합니다. 우리 김호중님은 특이사항이요, 군백기도 거의 없습니다. 이 정도를 군백기라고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누가 보면요, 활동 중에 있는 걸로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번 작품을 또 하나 자신의 인스타그램에도 올렸습니다. 바로 희망가를 기본 음악으로 깔아서 자신의 작품을 선보인 겁니다.
세상 만사가 춘모 세상 만사가
네, 같은 작품이지만서도 트윗에 올라온 사진에는 제가 또 다른 호중님의 음악을 입혔고요. 그리고 인스타그램에 있는 작품에는 그대로 희망가를 넣어봤습니다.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세상 만사가 춘모 세상 만사가
이번에는 한꺼번에 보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세상 만사가 춘 세상 만사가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순간 마법처럼 지금 이 순간 마법처럼 Ora di bianco vestita, già l'uscio dischiudi al gran sol. Ora di bianco vestita, già l'uscio dischiudi al gran sol. Ora di bianco vestita, già l'uscio dischiudi al gran sol. La tua bocca partirono le rondini dal mio partirono le rondini dal mio paese, partirono le rondini dal mio paese.
더 비춰줘.
Dileguante tramontate stelle.
더 비춰줘 더 내.
오늘 하루도 김호중님 음악 듣고 총공하고 스밍하시기 바랍니다. 김호중님 최고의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근데 김호중님만 최고되면 안 되는 거 알고 계시죠? 김호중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트바로티 아이스 한 분 한 분 최고가 되시기 바랍니다. 김호중 최고, 트바로티 아이스 최고, 비질란테 형님 최고. 형 쉬어가면서 해. 그러다 쓰러져 나처럼.